깊이 있게 뉴스 속으로 시사인이 만드는 정치 라이브 김은지의 뉴스인 9월 2일 방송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사인 김은지 기자고요. 첫 번째 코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쏟아지는 뉴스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알려드리는 시간 뉴스 리액션입니다. 나경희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새 스튜디오에서 뵙습니다. 김준일 평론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나는 시사인에 온 것 같지 않아.
<laughs>
<laughs> 이런 데는 너무 적응이 안 돼.
예, 저희의 험불함.
시사인은 골방이어야지.
<laughs> 네, 저희가 1년 8개월 동안 심지어 계엄도 거기서 라이브를 했었는데요.
시사인은 골방.
이제 그 시간에서 탈출해서 시즌2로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첫 번째 뉴스 들어가 볼까요?
네, 이재명 나도 월급 많이 떼었다.
네, 오늘 국무회의에서 한 발언입니다.
네, 오늘도 국무회의가 생중계됐는데요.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이 임금 체불과 관련된 보고를 하자 이재명 대통령은 자신도 월급을 많이 떼어 먹혀봤다면서 임금을 줄 수 있는데 안 주고 버티거나 재범을 하면 아주 엄벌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임금을 떼먹힌 외국인 노동자들도 언급을 했는데 출국을 보류해서 돈을 받을 때까지 체류 기회를 주는 것도 검토해야 할 것 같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김영훈 노동부 장관은 10월에 체불 기업 명단을 공개하고 반의사 불벌죄를 적용하지 않는 대책이 이제 가동될 예정이라고 보고를 했습니다. 또 이재명 대통령은 건설 현장에서 안전 요건을 갖추지 않은 기업에 대해서도 형사처벌보다 과징금이 효과가 있을 것이라면서 중대재해 발생을 하면 과징금을 부과하는 방안을 검토해보라라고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징벌적 배상 확대를 통해 이제 산재 근절을 하겠다 이렇게 강조를 한 건데요. 또 이 대통령은 국내 관광지의 소위 바가지 요금을 이제 법률로 단속하는 방안도 검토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국무회의에서는요, 노란봉투법과 상법 개정안도 의결이 됐는데 이재명 대통령은 새는 양날개로 난다는 말처럼 기업과 노동 모두 중요하다면서 교각살우, 그러니까 뿔을 바로잡으려고 이제 소를 죽이는 그런 잘못을 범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김준일 평론가랑 비슷한 이야기로 임금님 귀에 캔디님이 스튜디오가 너무 럭셔리해서 뉴스인 같지 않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렇게 럭셔리하지 않습니다. 겨우 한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laughs> 저희 예전에도 커튼 있었어요.
커튼도 있어. 와.
<laughs> 놀랍게도. 예, 저희 변화가 커서 많은 분들의 체감이 그렇게 느껴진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자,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했던 국무회의 발언 중에서 김준일 평론가가 가장 눈여겨보는 건 뭡니까?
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본인이 이제 소년공 시절의 어떤 경험 이런 거를 좀 국정에 적극 활용하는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이제 바람직하다고 보고요. 뭐 여러 가지 평가들이 있겠지만은 이제 노동 우리나라가 뭐 전 세계 어떤 뭐 국력이나 뭐 이게 뭐 10위 안에 드는 이런 나라인데 노동 인권이 어느 정도의 수준에 있느냐 보면은 10위 안에 못 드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 정도의 노동이 존중받고 또 거기에서 사람들의 삶이 그 정도로 올해도 한 270명 죽었어요, 이미 산재로. 예, 작년보다 줄기는 했지만은 계속 죽고 있습니다.
예.
그중에서 외국인 노동자가 13% 정도 되고, 근데 복귀를 또 못해요. 어제 이제 서울신문 유영규 부장이 그 칼럼 써서 되게 잘 읽었는데 산재 난 다음에 복귀하는 사람이 한 30% 정도밖에 안 돼요.
아, 다시 직장으로 못 돌아간다.
그러니까 모든 거를 한 번에 고칠 수는 없지만은 이런 식으로 노동인권을 지속적으로 강조를 하고 하는 게 좋고, 체불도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
외국인 노동자한테 떼먹고 악명 높은 기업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명단 공개하고 압박 주고, 또 산업 그 산재 났을 때 징벌적 배상, 이것도 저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비용을 그만큼 아껴서 이 보호시설을 제대로 안전장비를 안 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와 관련해서는 그 안전장비를 하는 게 훨씬 더 차라리 낫게 만드는 게 이게 올바른 방향이 아닌가. 사법 처리도 사법 처리지만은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네, 바가지 단속 이야기도 대통령이 했는데요. 이제 과거에 시장 시절에 <laughs> 계곡 이야기가 좀 생각나기도 하는데 이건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지자체에 맡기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바가지 요금을 법률로 단속하면은 도대체 어디까지가 바가지인가라는 거에 논쟁이니까 기준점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법이 되면 이제 복잡해지거든요. 사실 바가지 요금 이렇게 포털이나 검색해 보면은 막 엄청나게 나와요. 그러니까 요즘은 시민들이 참지 않잖아요. 와, 이거 사진 찍어서 이게 뭐 이게 맞아? 막 이런 식으로 다 올리니까 그 지자체에 타격을 주는 거니까 지자체에서 사실은 그거를 단속을 하거나 바가지 요금이 있는 데들을 이런 뭐 상인협회나 연합회나 이런 데서 배제를 하거나 이런 거를 좀 할 수 있도록 중앙정부에서는 유도를 해주는 게 낫지 법률로 하기 시작하면은 조금 복잡해진다, 그 생각이 드네요. 예.
네, 두 번째 키워드 넘어가 볼까요?
네, 추경호 자택 의원실 압수수색.
네, 추경호 의원은 계엄 당시에 국민의힘 원내대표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오전 내란 특검팀이 서울 강남에 있는 추경호 전 원내대표의 자택과 사무실을 압수수색했는데요. 추 전 원내대표가 계엄 선포 직후에 비상의원총회 장소를 국회에서 국민의힘 당사 등으로 여러 번 변경을 하는 바람에 다수의 국민의힘 의원이 계엄 해제 의결에 참석하지 못한 바 있습니다. 특검은 압수수색 영장에 추 전 원내대표를 내란 중요 임무 종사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 피의자로 이제 적시를 했는데요. 또 특검팀은 국민의힘 원내대표실도 압수수색을 했는데 추 의원이 원내대표이던 시절에 사용했던 관련 일지나 서류 등을 확보하기 위한 작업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특검팀은 계엄 당시에 이제 추경호 전 원내대표와 국민의힘 원내대표실에 머물면서도 국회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표결에 참여하지 않았던 국민의힘 의원 10여 명에 대해서도 수사를 할 예정이고요. 뿐만 아니라 특검은 조지연 국민의힘 의원실도 오늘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조 의원이 계엄 선포 5시간 전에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과 통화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계속 압수수색이 들어가니까 송언석 원내대표를 비롯한 국민의힘 당 지도부는 우원식 국회의장실을 찾아서 항의 방문을 했습니다. 송 원내대표는 국회 경내 사무실에 대한 압수수색은 전체 책임자인 의장의 허가가 있어야 가능하니까 의장에게 압수수색을 허용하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했다, 이렇게 밝혔고요. 우원식 의장도 국회 본관과 의원회관에 대해서는 임의제출 방식으로 협의하는 게 바람직하다, 이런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네, 국민의힘 입장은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뭐 압수수색 당하면은 원래 좀 발끈하니까 어느 정도는 좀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이제 좀 특검에 약간 놀랐던 거는 아직 제가 좀 착각을 했는데 아직도 추경호 압수수색 안 했어서 <laughs> 왜 이제야 해?
<laughs> 아, 이제야. <laughs> 그러게요.
진작에 했었어야지.
예.
그러니까 바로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좀 늦게 했다. 이게 증거인멸이나 이런 게 우려가 있는 상황인데 뭐 감추려면은 다 감추지 않았을까 그 생각이 들어요.
그러게요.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압수수색에도 본인들이 이제 정한 스케줄이 있고 앞에서 수사가 어느 정도 된 다음에 그거를 확보하기 위한 이제 압수수색이니까 뭐 이게 사정이 있었겠지 하지만은 너무 늦게 했다라고 생각이 들고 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슬슬 이제 정당 해산의 그 어두운 그림자가 <laughs> 국힘의 먹구름이 슬슬 끼기 시작한다.
아. <laughs> 아, 그렇게 가고 있는 건가요? 예.
그럼요. 이거 결국은 이게 밝혀지기 시작하면은 저는 이 압수수색이 그냥 신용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오.
예, 추경호 구속을 위한 정치 작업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요. 이 압수수색을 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는 저는 증거를 확보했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은 아시겠지만 압수수색을 한다고 증거가 막 이게 쏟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는 보여줘야 되는 거니까 압수수색하고 출국금지하고 이거는 명확하게 이 사람이 수사 대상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 그러면은 저는 어느 정도는 지금 그 통신 내역이나 이런 걸로는 거의 완성이 되지 않았나.
아. 예, 예. 오.
그 생각이 들어요. 특히 갑자기 조지현 의원도 갑자기 뜬금없이 튀어나왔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조지현 의원은 저기 경산
예. 최경환 의원과 예.
최경환 의원과 붙어가지고 신승을 했는데 이번에 장동혁 대표 그 캠프에서 아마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장동혁 측근이에요. 그러니까.
아, 측근이에요?
예, 그래서 조지현을 지명직 최고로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이 돌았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장동혁 대표가 이 최고위원회에서 본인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지금.
어. 예.
그러니까 본인 사람은 캠프 내에 있었던 사람 중에 한 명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건데 아마 장동혁 대표도 아마 여기는 안 나오지만은 좀 발끈하지 않았을까 지금 여러모로 심란한 상황일 거예요 지금. 예.
근데 사실 조지현 의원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건을 또 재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최고위원을 임명할 생각을 또 한다는 것도 좀 새롭긴 하네요.
아니 뭐 아직 오피셜한 건 아니니까 그런 얘기들이 이제 국힘 내에서 돌았다라는 걸 말씀드릴게요.
예, 예, 예.
예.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사실 더 발등에 불은 권성동 의원과 관련돼 있는 구속영장 이 부분일 텐데요. 다음 주에 아마 표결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영장은 좀 나올 거라고 보십니까?
아니 뭐 무조건 나오겠죠.
아니, 한덕수가 안 나와서.
저도
<laughs>
한덕수하고는 달라요.
<laughs>
한덕수는 저도 저번에 얘기했지만은 약간 안 나올 수도 있겠다.
아. 예.
이게 부작위 쪽이었잖아요. 저는 뭐 그래도 나올 가능성도 있지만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안 나올 가능성이 좀 높은 편이다라고 봤고, 근데 권성동은 너무 뭐 많고 증거인멸을 하려고 계속 대포폰 아니고 차명폰으로 보좌관폰으로 계속 저쪽에 그 윤영호 그쪽하고 지금
본부장. 예.
네.
본부장이나 통일교하고 지금 접촉을 시도했잖아요. 이거는 증거인멸 우려가 매우 강한 거거든요. 사안의 중대성이나 이런 거를 봤을 때는 권성동은 무조건 나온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네, 무조건 나온다.
그리고 권성동 때문에 또 아문이 드리우고 있다, 국힘에.
<laughs>
아.
이거는 이제 정당 해산까지는 아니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이제 국고보조금 받았던 한 400억 토해내야 되는 그런 아문이 지금 드리워지고 있다.
예. 예. 아, 양쪽으로 검은 그림자가 다 같이 오고 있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정당 해산의 검은 그림자뿐만 아니라 지금 정당의 국고보조금을 토해내는 검은 그림자, 쌍그림자.
예. 돈 많아요, 국힘. 국힘 돈 많아요, 괜찮아요.
<laughs>
당사 팔고 다시 천막으로 가면 되지 뭐.
천막으로요.
천막 잘하잖아 옛날부터.
한때 김문수 후보가 당선됐으면 그럴 거라는 소문이 있었는데 장동혁 체제는 어떨지 또 모르겠네요.
예.
자, 그럼 세 번째 뉴스 넘어가 보죠.
네, 정성호 오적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들이다.
네, 임은정 지검장 발언에 대한 반박입니다.
네, 지난주 금요일 국회에서 열렸던 검찰개혁 관련 공청회에서 이제 임은정 서울 동부지검장이 참석해서 봉욱 민정수석 그리고 이진수 법무부 차관 등 5명의 실명을 콕 집어서 이제 거론을 하면서 검찰개혁을 가로막는 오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 바가 있는데, 그리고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이 오적에게 장악돼 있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국회에서 열린 예결특위의 회의에 이제 출석한 정성호 장관은 이른바 오적에 대해서 제가 장관 임명되기 전에 대통령이 직접 임명한 분들이다 라면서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이제 법사위 소속인 박지원 민주당 의원이 SBS 라디오에 출연해서 중수청은 행안부 장관 산하에 두기로 결정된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정성호 장관은 아직 확정된 게 아니라 지금 논의 중에 있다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리고 윤호중 행안부 장관 역시 아직 정해진 게 없다고 보면 되느냐라는 기자들의 질문에 네라고 답을 했고요. 그러니까 검찰개혁 세부 사항을 둘러싼 혼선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또 우리 김준일 평론가는 임은정 지검장과도 친구라는 인연이 있으신데 <laughs> 임은정 지검장의 발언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런 발언들을 할 때 어떤 정치적 의도가 있거나 예를 들면은 본인이 좀 튀어보려고 하거나 뭐 이를테면 정치를 하려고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임은정 검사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예. 오.
그러니까 진짜로 되게 차분하게 얘기해요. 그 영상 보실지 모르겠는데 아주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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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사람이 문제라고 해서 이런 얘기를 사실은 안 하다가 하면은 이제 문제 좀 오해를 받을 수도 있는데 원래 옛날부터 그랬어요.
예. 예.
검사 때도 평검사 때도
옛날에도 그랬다고요?
내 친구 옛날 때도 그랬다.
그러고 부장검사 때도 그러고 계속 이제 비슷한 얘기를 해왔던 사람이에요.
<laughs>
다만 이제 저는 뭐 정성호 장관이나 뭐 이제 민정수석 아니 저기 정무수석 우상호 정무수석 얘기가 크게 틀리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게 이렇게 실명을 거론하면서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게 지금 어떻게 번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본질보다는 이렇게 누군가를 저격했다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변질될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당사자들은 또 굉장히 문제 제기를 할 수가 있고 그래서 뭐 문제 제기를 하는 방식은 조금 더 지검장에 맞게 좀 했으면 좋겠다 이제는.
아, 예, 예.
예. 지검장이란 자리가 그렇게 가벼운 자리는 아니거든요. 문제 제기 전 할 수 있다라고요. 검찰 개혁이 조금 위험하다라고 본인이 생각을 하면은 얘기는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누군가를 저격하는 방식으로 했을 때는 조금 문제가 좀 복잡해진다.
네.
그 생각이 좀 들어요.
그 문제 제기하는 방식을 떠나서 지금 검찰개혁과 관련된 임은정 지검장의 그 내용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뭐 동의하는 부분도 있고 조금 동의하기 어려운, 그러니까 동의하기 어렵다기보다는 좀 제 생각이 다른 부분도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아니 뭐 이거 짧게 진짜 짧게 얘기하면은 중수청을 어디에 두느냐가 그렇게 핵심인가?
예.
저는 그거 하나도 안 중요하다고 봐요, 개인적으로 솔직히.
그럼 뭐가 중요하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보안수사권 문제가 제일 저는 핵심이라고 봐요.
아.
그러니까 보안수사권 문제인데, 그러니까 저는 검찰도 못 믿지만은 경찰도 솔직히 못 믿습니다. 그리고 경찰을 꼭 뭐 부정부패 뭐 이런 거가 아니라 경찰도 실수를 할 수 있고 경찰이 못 보던 부분을 이제 검찰이 볼 수도 있는 거니까 저는 보안 수사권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네.
기본적으로. 형사사건이 대부분 90% 이상이에요. 사실은 사건 숫자로 따지면 거의 98%, 99%가 형사사건인데 이거를 경찰이 가져왔는데 뭐 의도적으로 뭔가를 누락했을 수도 있고 능력이 안 돼서 했을 수도 있고 바빠가지고 뭔 문제가 생겼을 수도 있고 이거를 검찰이 바로잡는 게 원래 전 세계 모든 검찰이 하는 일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 수사 지휘권을 직접 수사를 안 하면 수사 지휘권을 하든 보안 수사권을 있어서 보안 수사를 요청을 하든 이거를 안 하면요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를 제한적으로 할 수 있게 분명히 줘야 되고 어쨌든 수사 개시권이란 게 없잖아요 지금. 수사 개시권이란 게 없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갑자기 뭔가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하나는 인지수사를 통해서 지금 법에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은 법을 수사를 했는데 인지된 수사, 지금 특검도 마찬가지죠. 인지된 수사는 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거기에 가지에 가지에 가지를 쳐가지고 해가지고 예를 들면 조국의 사모펀드를 치다가 이걸 갑자기 이제 뭐 그 표창장으로 넘어갔다가 막 이렇게 맘대로 한 거잖아요. 없애면 돼요, 그거는. 그렇게 맘대로 인지수사를 못하게 없애면 되는 겁니다. 그런 거는 사실 큰 문제는 아니라고 보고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게 불보듯 뻔히 보입니다. 저는 이게. 그래서 굉장히 그 부분은 검찰에 대한 증오와 좀 우려를 가지고 모든 거를 없애는 게 능사는 아니다. 형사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바라봐야 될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저는 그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근데 지금 당정 사이 이렇게 좀 온도차가 나는 이유는 그럼 뭐라고 보세요?
그러니까 뭐 이건 부처 이기주의도 있어요. 사실은 제가 보기엔 중수청을 행안부냐 법무부냐는 별로 그러니까 진짜 제가 보기엔 부처 이기주의다. 이거는 그냥 각자, 그래서 저는 안 중요하다고 봐요. 행안부에 둬도 되고 법무부에 둬도 되고 그냥 행안부를 더 많이 원하는 것 같으니 행안부에 보내버리면 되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검찰 개혁에 대한 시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예 수사권을 아예 없애는 쪽으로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과거에 한동훈 트라우마 같은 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제 그 검수완박법을 가지고 무슨 수사 등을 가지고 해석을 맘대로 해가지고 시행령으로 이제 막 바꿨던 그런 것 때문에 아예 여지를 안 주어야 된다라는 여론이 있는 것도 아는데 조금 전 세계 그냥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는지를 우리가 봐야 돼요.
예.
전 세계에는 직접 수사 검찰이 안 하면요 다 수사 지휘권은 있어요. 수사 지휘권도 없이 공소만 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왜 그렇게 하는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그럼 네 번째 뉴스 넘어가 볼까요?
네, 북한 김정은 위원장 베이징 도착.
예, 내일 열리는 중국 전승절에 참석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중국 전승절 80주년 기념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서 베이징에 도착했습니다. 김 위원장의 중국 방문이 2019년 1월, 코로나 전이네요. 2019년 1월 이후에 6년 8개월 만인데요. <clears throat> 이번 방문을 통해서 중국과의 관계 개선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김 위원장의 배우자인 리설주 씨나 딸 주애, 그리고 여동생인 김여정 당 부부장의 동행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은 상황이고요. 국정원은 김 위원장이 3일 열병식에서 이제 시진핑과 러시아 푸틴과 나란히 천안문 선두에 서서 이제 냉전기 삼각연대 구도를 재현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전승절에 참석하는 우원식 국회의장과 김 위원장 간의 이제 조우 가능성은 낮다고 예상을 했고요. 한편 국정원은 단시일 내에 북한이 남북관계에 호응할 가능성이 낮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김여정 명의의 이제 담화를 통해서 대남 입장이 불변하다고 강조는 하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확성기 방송을 중단하고 또 북한 어민 송환 등에 관심을 보이면서 상황을 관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우원식 이제 지금 의장도 가고 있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도 간 상황인데 이 열병식의 의미라고 하는 걸 좀 어떻게 해석해 주시겠습니까?
이게 80주년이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끝에 영자로 들어가면은 성대하게 하잖아요.
예. 아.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85, 우리 광복도 80주년이고 뭐 그 북한의 조선노동당도 건립 80주년이 이제 10월
예.
음.
달에 있어요. 그러니까
맞아요.
음음.
예.
그때도 이제 그래서 지금 뭐 푸틴이나 시진핑이 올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어쨌든 지금 북중러가 좀 더 가까워졌다. 왜냐하면 북중러가 한꺼번에 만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북중러가 한꺼번에, 그러니까 왜냐면 김정은이 다자외교에 참석한 게 처음이니까
그렇죠.
음.
예.
당연히 북중러가 한꺼번에 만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의미를 이제 많이들 두고 있는데 사실 이제 그 부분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미 북중러가 뭉치니까 한미일이 뭉치고, 사실 북중러의 그런 얘기들은 한미일이 너희들이 먼저 군사훈련하고 하니까 지금 북중러가 뭉쳐야 되는 상황이 왔다라는 거를 직접 얘기는 안 하지만 그런 이제 얘기들이 분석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계속 서로 이렇게 escalating 되는 게 굉장히 위험하다, 제가 보기에는. 그게 그리고 우리나라 국익에 도움이 되는 게 뭔지를 좀 생각해 봐야 돼서 우리가 한미일 동맹은 공고하게 하지만은 북중러를 또 개별적으로 접촉해 가지고 그들하고의 관계도 좀 하는 그런 외교가 이재명 정부에 지금 필요한 상황이 아닌가 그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근데 댓글창에는 여전히 외교 이야기보다는 임은정 지검장 이야기가 많은데요. 우리 김준일 평론가한테 그럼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예.
지금 임은정 지검장의 행동이 항명이냐 아니냐 이런 거 가지고 지금 논쟁이 있으신데 그건 어떻게 보세요?
아니 뭐 그거 가지고 항명까지야. 항명이라고 하는 거는 명이 있고 명을 안 들어야 항명인 거 아니에요. 사실 그러니까 약간 너무 세게 저격을 했다.
음.
뭐 그런 생각은 들지만은 저는 항명이라고 보지는 않고요. 다만 이제 앞으로는 좀 절제된 방식으로 의견을 하고 개인 저격은 안 하는 게 좋겠다. 우리 지검장님이 좀 롱런하기 위해서는.
예, 애정 어린 충고, 예, 애정을 담아서 이야기하셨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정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
<laughs> 예.
댓글창에 또 보안수사 요구권을 또 요구하면 되지 보안수사권은 없어도 된다 이런 식의 이야기들을 다양하게 주고 계시는데요. 그 이야기 저희가 2부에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광고하겠습니다. 비교원이 준비한 최대 128만 원의 혜택 놓치지 마십시오. 인터넷 TV 신규 가입 시에 48만 원, 휴대폰 구입 시에 최대 50만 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 원, 인터넷 가입과 동시에 현재 쓰고 있는 휴대폰에 통신사만 변경하면 최대 30만 원의 혜택을 돌려드립니다. 인터넷 가입 혜택만 잘 비교해 보십시오. 비교원은 23년 동안 60만 명 누적 가입자에게 983억 원 누적 현금 사은품 지급해 왔는데요. 개인정보 보안도 철저해서 한 건의 보안사고도 없었다고 합니다. 8억 원 이상의 보증보험을 가입해서 든든하고요. 인터넷, 휴대폰, 정수기 비교는 비교원에서 하십시오. 시사인 유튜브 채널 시청 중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가입하시면 비밀 혜택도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 혜택 놓치지 마시고요. 자세한 내용은 1670-2571로 상담받으시거나 네이버에서 비교원을 검색하십시오. 자, 9월 2일 뉴스 리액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잠시 후에 박성태, 장성철 두 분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기다리신 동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왜 아직도 3년간 같은